자료 보니까요. 이천이십사 년에 메타가 저커버그 한 명 경호하는 데 쓴 돈이 무려 이천칠백만 달러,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삼백육십억 원 정도 된다고 해요.
네, 삼백육십억 원이요.
이게 얼마나 큰 금액이냐면요. 다른 빅테크 씨이오도 있잖아요. 애플, 엔비디아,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, 알파벳. 이 다섯 명 CEO 보안 비용 다 합친 게 한 이천만 달러 정도인데 그거보다도 훨씬 많은 거죠.
네, 그렇죠.
정말 압도적인데 음, 왜 이렇게 유독 저커버그한테만 많은 비용이 드는 걸까요?
네, 그게 사실 핵심 질문인 것 같습니다. 단순히 액수가 크다, 이걸 넘어서 왜 그런가 하는 점인데요. 자료에서도 몇 가지 이유를 좀 짚어주고 있어요.
아, 이유가 있군요.
네, 첫째는 뭐니 뭐니 해도 저커버그가 메타의 창업자고 또 회사의 얼굴, 그러니까 굉장히 상징적인 인물이라는 점이죠.
그렇죠. 거의 동일시대죠.
맞습니다. 그러자 보니까 회사를 둘러싼 여러 논란들, 뭐 가짜뉴스 문제라던가 개인정보 유출이라던가 이런 비판들이 자연스럽게 저커버그 개인에게 확 집중되는 경향이 있는 거죠. 위협 수위도 같이 높아지고요.
아,
메타 스스로도 그 위임장에서 저커버그는 메타 브랜드와 동일시된다, 이렇게 인정할 정도니까요.
그러니까 회사에 대한 어떤 불만이나 비판이 바로 그냥 CEO 개인에 대한 위협으로 이어지는 거군요. 음, 단순 경영자 이산이라서 더 표적이 되기 쉽다 이런 얘기네요.
네, 정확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실제 위협이 좀 가시화되고 있다는 점이에요.
실제 위협이요?
네. 자료에도 나오지만 이천이십삼 년 말에 다른 대기업 씨이오가 암살된 사건이 있었거든요. 이게 경영진들한테 신변 위협이 이제 그냥 뭐 먼 얘기가 아니구나 하는 경각심을 확 높였죠.
아, 그런 사건이 있었군요.
네. 게다가 저커버그 개인을 둘러싼 논란들, 예를 들면 뭐 하와이 부동산 문제라든지 아니면 AI 인재 영입 경쟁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이슈들도 반감을 키우는 요인이 되고 있고요.